여러분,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물냉이냐 비냉이냐, 후라이드냐 양념이냐, 우리 인생을 살아가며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어떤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때로는 하루, 이틀, 3일, 몇 날 며칠을 고민해서도 그 결론을 내릴 수 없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 속에도 중요한 선택의 기로 앞에 놓였던 한 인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속에는 아브라함의 이삭 번제 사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그의 소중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명령은 아브라함의 입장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명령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과 모든 것을 다 토대로 봤을 때에 이것은 절대 합리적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내릴 수 없는 명령이라고 생각되는 명령이었습니다. 당시에 인간을 번제로 바치는 것은 이방 민족이나 행하는 제사였습니다. 그것도 특별히 다른 인간도 아닌 하나님께서 약속해서 주신 믿음의 씨앗인 이삭으로 그 이방 민족이 행하는 인신 제사를 드리라는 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 앞인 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진 그 즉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리아 산으로 갈 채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중요했던 것은 자신의 생각이나 경험, 자신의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그것이었습니다. 그렇게 3일 동안 아들과의 동행을 끝으로 그는 모리아 산에 도착합니다. 오늘 말씀 9절인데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번제단에 묻고 칼을 들어 이삭을 죽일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통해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 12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주의 사자는 아브라함에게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생명이 아닌 바로 아브라함의 선택에 관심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경험과 생각보다 앞서 신뢰하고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다음과 같은 선물을 준비해 주십니다. 우리 마지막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숯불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을 선택하고 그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친히 숫양을 준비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숫양을 통해 아브라함과 이삭은 함께 하나님의 번제를 올려드립니다. 아마 그 번제를 통해서 올라가는 제사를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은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에 그것이 나의 뜻과 생각과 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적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뤄가시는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특초 스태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시하고 그것을 선택하는 자들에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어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한 주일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모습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선택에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